안녕하세요. 렌터카의 모든 것 렌트 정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사 세대 쏘렌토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회사 동료분이 자차 장기렌트 진행하셨고 오 개월이라는 긴 기다림 끝에 하이브리드 차량 인도 받았습니다. 십 점 이오 인치 내비, 십이 점 삼 인치 full size 전자계기판 길게 이어져서 주행시 시인성 좋고 운전석 메모리 시트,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 후측방 모니터, 이 열 측면 선커튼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쏘렌토 하이브리드 육 인승 시그니처 트림 추가 옵션으로 파노라마 선루프, 드라이브 와이즈 선택했습니다. 시그니처 트림 선택 시 퀼팅 나파 가죽, crystal line ambient, 전동 익스텐션 시트 추가됩니다. 쏘렌토 육 인승 선택 시 일 열, 이 열 개별 좌석으로 구성, 개별 시트, 슬라이딩, reclining 가능합니다. 삼 열 좌석은 폴딩 시트로 최대 여섯 명 여유롭게 사용 가능합니다. 트렁크 공간은 여유로워서 패밀리카 사용으로 좋고 차박이나 업무용으로 활용도 좋습니다. 고급스러운 브라운 시트, 프리미엄 steering wheel, 메탈 door scuff, 최고급 차량 기능까지 기다림은 길지만 가치 있는 사 세대 쏘렌토 하이브리드입니다. 신차 장기렌트 쏘렌토 하이브리드 진행 시 현재 육 개월 정도 생산기간 소요. 결국에는 원하시는 옵션과 색상 선택하셔서 하루라도 빨리 주문을 넣는 게 최선입니다. 관심이 있으시다면 정팀장 통해서 빠른 주문 추천드립니다. 출고 차량, 차량가 사천사백삼십오만 원, 육십 개월 기준 초기 비용 영 원, 월 렌탈료 육십삼만 칠천 원입니다. 매달 렌탈료만 납부하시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쏘렌토 하이브리드 장기렌트 렌탈료 안내입니다. 무보증 조건 사십팔 개월, 육십 개월 렌탈료입니다. 부가세 포함, 썬팅, 투 채널 블랙박스 서비스 포함입니다. 원하시는 옵션 색상 선택하셔서 장기렌트 진행 가능합니다. 쏘렌토 하이브리드 기준 추가 옵션 렌탈료 안내입니다. 원하시는 트림 선택 후 추가 옵션도 선택 가능합니다. 자세한 렌탈료 안내는 정팀장에게 별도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쏘렌토 할부와 장기렌트 사십팔 개월 비교 안내입니다. 취득세, 보험료, 세금, 그리고 할부 금액까지 고려하면 신차 장기렌트 진행이 훨씬 이득입니다. 사 년 후 차량의 상태를 보고 인수 반납 결정하시면 됩니다. 총액으로 비교 시에도 사백만 원 정도 저렴하기에 정팀장은 할부보다는 장기렌트 계약 추천드립니다.